검소함으로 풍속을 바꾸고 직언으로 제갈량의 신뢰를 얻은 촉한의 명신 동화. 후한말 형주 남군 지강현 출신으로 원래 선조는 파군 강주 사람. 집안은 한말의 이주를 거듭하다가 익주에 정착했다. 익주목 유장 휘하에서 우비장, 강원장, 성도령을 역임하며 사치스러운 익주의 풍속을 개혁했다. 스스로 수수한 옷과 음식을 실천하며 백성들에게 과도한 혼인과 장례를 금지했다. 호족들의 반발로 파동 속국도위로 좌천되었으나 백성과 관리들이 그의 유임을 간절히 원해 유장은 그를 다시 이 년간 맡겼다. 후에 익주태수로 승진하여 남방 이민족과의 협력을 통해 신뢰를 쌓았다. 이백십사 년 유비가 촉을 평정하자 동화를 불러 장군 중랑장으로 임명, 옳은 것은 아뢰고 잘못된 것은 폐지하는 직언을 서슴지 않아 제갈량과 깊은 교유를 나누었다. 이십여 년간 조정의 중추에서 복록을 받았으나 죽을 때는 쌀 한 섬조차 남기지 않았을 만큼 청렴했다. 검소와 직언으로 이름을 남긴 촉한의 명신. 제갈량이 죽은 후에도 그의 이름을 들어 훈계했다. 동화, 집사광익 의의 상징.